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비대면 예배 이렇게 드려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매주 같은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예쁘고 멋진 옷을 입어요. 셋째, 세수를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요. 넷째, 예배 시간에는 장난감을 만지거나 간식을 먹지 않아요. 다섯째, 찬양은 신나게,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 여섯째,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미리 준비해요. 일곱째, 예배 후 인증샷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샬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어요. 이 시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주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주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대형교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훌륭한 목사님과 선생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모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는 감사대장이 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또 목사님이 들려주시는 말씀 경청하여 잘 듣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열매 많이 많이 맺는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다음 주에는 교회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말씀 제목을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요. 투덜투덜 투덜이가 어린이집에서 밥을 먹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반찬이 하나도 없잖아. 나는 당근이 너무 싫어. 투덜이는 밥 먹는 시간에 항상 불평해요. 불평하니까 화도 나고 밥 먹기가 싫어졌어요. 선생님이 투덜이를 보면서 걱정을 하셨어요. 방글방글 방글이는 항상 예쁘게 웃어요. 우와, 맛있겠다. 신나는 식사 시간이야. 하나님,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방글이는 감사하면서 밥을 맛있게 먹었어요. 선생님이 방글이를 보고 칭찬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투덜투덜 불평하는 투덜이와 방글방글 웃으며 감사하는 방글이 중에서 어떤 친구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친구를 더 기뻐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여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초막절은 무엇일까요? 또 초막절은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초막절은 칠월 십오일부터 시작돼요. 칠 일 동안 지켜야 돼요. 나뭇가지로 집을 짓고 초막에서 지내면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바쁘거나 약속 있는 사람은 초막절 안 지켜도 될까요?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초막절을 지내야 돼요. 그러면 초막절을 왜 지켜야 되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좋은 집과 편안한 방에서 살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없는 곳 광야에서 살았고 계속 옮겨 다녀야 했기 때문에 천막에서 지냈어요. 하나님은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광야에서 마실 물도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도 주셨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할 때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무기가 하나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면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곡식도 많이 거두고 포도 농사도 잘 되게 하실 텐데 풍성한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초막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에서 돌보셨어요. 우리는 원래 광야에서 지내던 나그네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땅을 주시고 많은 곡식과 포도를 거두게 하셨어요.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하나님이 복 주실 테니 정말 정말 기뻐요. 하나님은 광야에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베풀어 주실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기뻐하라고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얼른 나뭇가지를 주워서 집을 만듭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칠 일 동안 감사 예배를 드립시다. 이스라엘 백성은 초막을 만들고 풍성한 곡식과 열매를 가져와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초막절을 지킬 때는 한 가지 명령을 더 지켜야 돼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줘야 돼요. 농사가 잘 됐다고 나 혼자만 배부르게 먹고 나 혼자만 즐거워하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나그네였어요. 그때를 기억하면서 가난한 사람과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왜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다른 사람과 나누면서 살라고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하는 부모님을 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친구를 주시고 건강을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항상 감사하세요.
때로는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일도 생기는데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감사를 받으시고 앞으로도 계속 계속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거예요. 그리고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꼭 도와줘야 돼요. 이 세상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서 죽는 친구도 너무너무 많대요. 가난하고 배고픈 친구들을 누가 도와줘야 될까요? 불쌍한 친구들에게 누가 기쁨을 줄까요? 우리가 해야 돼요. 할 수 있으면 우리 친구들이 어릴 때부터 다른 사람들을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돼지 저금통에 돈을 모아서 가난한 친구들에게 보내줄 수도 있어요. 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오늘이 추수감사주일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나누어주는 모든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목사님, 잘 알겠어요. 저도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사람이 되겠어요 하는 친구들 오른손 반짝반짝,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겠어요 하는 친구들 왼손 반짝반짝. 우리 두 손 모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아멘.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에게 많은 은혜들, 좋은 것들 베풀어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우리가 되겠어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